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귀인이 되고 싶은 가수 은가은입니다. 오늘은요, 약간 그 청초한 느낌. 제가 또 확신의 쿨 톤으로서 쿨 톤에 어울리는 약간 여리여리해 보면서 좀 창백해 보이는 <laughs> 컨셉으로 좀 했습니다. 오늘 태연이 홍키통키 그거 그 뭐지, 챌린지 찍었어요. 근데 완전 재밌게 나왔어요. 여러분 한번 챙겨보세요. <laughs> 없어요, 저는. <laughs> 네, 가수 말고 할 줄 아는 게, 노래 말고 할 줄 아는 게 없습니다. 공부도 못했고 <laughs> 가수가 딱입니다. 네. 시간을 확인. 아니면은 물 마십니다. 차가운 물 말고 미지근한 물. 사람이 차가운 물을 먹으면 위에서 그 차가운 물을 온도를 바꾸는 데 엄청난 힘을 쓴대요. 되게 안 좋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미지근한 물을 드셔야 됩니다. 제가 며칠 전부터 회덮밥이 너무 먹고 싶은데 여러분 회덮밥 드세요. <laughs> 네, 오늘도 이렇게 찾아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귀인 많이 사랑해주세요. <laughs> 오늘 저녁 회덮밥 맛있게 드시고요. 안녕히 주무세요. 감사합니다. 퇴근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조심히 가세요.